오늘은 사자 트럼프 대통령을 말합니다. 사자가 가니 하이에나 문정인 특보를 말합니다. 가 등장한다. 사자 트럼프가 가니 하이에나 문정인 특보가 등장한다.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으로 간 다음에 곧 이 문정인 특보가 한 말이 또 신문에 보도가 됐습니다. 어, 십일월 팔일 조선일보에 난 글인데 제목이 이렇습니다. 문정인 삼불은 상식적, 수용할 수 있는 것. 네, 이렇게 제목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삼불, 네, 삼불이 상식적이다. 수용할 수 있다. 이 삼불이 뭘 말하는가 뭐 하시는 분들은 아는데요. 이겁니다. 한국 정부가 중국과 사드 합의를 하면서 사드에 대한 보복 조치를 중단한다. 중국이 그렇게 얘기했고요. 그게 순 불안당하는 짓이었죠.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방어하려고 사드를 들여오는데 지네들이 왜 반대하고 지네들이 왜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 불이익을 끼칩니까? 이 사드 합의라고 하는 거, 이 말도 참 그 적합하지가 않습니다, 사실은. 한국 정부가 중국과 사드 합의를 하면서 첫째, 사드 추가 배치 중단한다. 이게 중국에게 이렇게 뭐 약속을 했느냐 안 했느냐 뭐, 어, 그렇게 말을 하지만 하여튼 합의를 했다 그러니까 뭐 그렇게 안 하겠다고 말한 거죠. 네. 약속, 약속한 거죠. 약속 비슷하게 한 거죠. 네. 약속한 거나 마찬가지고. 사드 추가 배치 중단한다. 네. 완전히 에, 우리 방어에 대해서 어, 포기하겠다. 네. 이게 정부가 할 일입니까? 어떤 놈이 그랬어? 어? 강경화 장관 그 밑에 어떤 놈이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. 이게 위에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그런 생각 가지고 지시하지 않았으면 이런 게 오지 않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의 지시입니다. 문재인 씨의 이게 그 책임입니다. 사드 추가 배치 중단한다. 그렇게 해서 이 국민들이 보호받을 수 있는 것을 대통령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걸 걷어치웠어요. 아주 중대한 문제입니다. 못하러 거기 있습니까? 내려오지. 그런 거 하려면. 사드 추가 배치 중단한다. 엠디, 미사일 방어 체계에 참여하지 않는다. 이건 미국이 주도하는 미사일 방어 체계에 참여하지 않는다. 또 한미일 삼 국 군사 동맹으로 발전하지 않는다. 이른바 삼불을 약속해 논란이 인 것과 관련. 삼불이 이겁니다. 이게 상식적이다. 그런 얘기예요. 문정인, 문정인 대통령 통일 외교안보 특보가 내가 볼 때 삼불 원칙은 상식적인 주장이라며. 네, 정말 상식적이에요? 제가 볼 땐 몰상식한 겁니다.
심지어 반역적인 주장입니다. 삼불 원칙은 상식적인 주장이라며 중국이 얘기하는 세계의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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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내가 볼 때는 흔쾌히, 흔쾌히 수용할 수 있는 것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. 뭐 사람마다 뭐 다른 생각이 있으니까 그런 말을 할 수 있지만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도 지고 비판도 받아야죠. 오늘 비판받는 자리입니다. 문특보가 저에게. 자, 그뿐 아니라 여기 지금 그 조갑제 대표는 보수의 아주 유명한 논객이죠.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 삼불, 이거는 병자호란 이후에 최대의 대중 어, 굴욕 외교다. 미래의 국가 안보까지 상납을 해버렸다. 속국으로서, 부하의 나라로서 주, 주인된 그 나라의 중국에게 한국이 바쳤다. 이런 그 이야기입니다. 얼마나 상반됩니까? 여기 보면 이 사람, 이 저 특보는, 문특보는 상식적인 얘기다. 이거 내가 볼 때 흔쾌히 수용할 수 있다. 이렇게 말을 합니다. 여기에서 지금 이 조 대표는 병자호란 이후에 최대의 대중굴욕 외교다. 미래의 국가 안보까지 상납했다. 이 동영상 제목인데 여러분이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에 이야기를 좀 보겠습니다. 미국에 위배되는 중국과의 협상이 있었다고 볼 수 없다. 아, 이렇게 아주 오리발 싹 내미는 걸 여기 볼 수 있습니다. 뭐 미국에 우리가 위배되는 뭐 협상을 했어? 아니야. 잘했어. 이런 얘기입니다. 청와대도 또 한통속이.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겠다는 것을 중국에 약속한 바는 없으며 강 장관의 발언에 대해 미국이 오해할 여지는 없다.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오리발 내미는 거죠. 약속한 바가 없다고요? 근데 왜 중국이 그런 말을 해요? 중국이 좀 조금 더 한술 더 떠서 얘기, 얘기했을지라도 중국이 듣기에 아주 음악 소리 같은 걸 들었으니까 그런 말이 나오지, 약속이라고 하는 말을 뭐 아무런 근거도 없이 그런 말을 중국이 해댔겠습니까? 미국이 오해할 여지도 없다. 또 미국에 위배되는 것도 없다. 그럼 미국이 뭐 오케이 오케이 뭐 아무 문제 없어 뭐 이렇게 하면 되죠. 근데 미국이 어떻습니까? 여기 보니까 여기 지금 맥매스터, 어, 미국의 엔에스씨 국가안전보장회의 그 아주 중요한 세 명, 아주 그 트럼프 대통령에게 에, 군사적인 조언을 한 아주 중요한 세 명 중에 한, 한 명이죠. 네, 맥매스터. 어, 매우 침착하고 매우 사려 깊고 그렇지만 강력한 에, 그런 그 보좌관인데 이렇게 말했습니다. 우리 강경화 장관의 한중 사드 삼불 발언. 네, 여기 밑에 있습니다. 사드 추가 배치 불가. 두 번째는 한미일 군사동맹 불가.
세 번째, 미국의 엠디 체제 불참. 이건 확정적이라 생각 않는다. <laughs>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네, 불, 불만인 거예요. 확정적이라고 보지 않는다. 네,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. 아, 여기서 보니까 뭐 미국이 오해할 여지 없으며, 뭐 미국에 위배되는 게 없으며, 뭐 지네들 멋대로 그냥 뭐 무책임하게 막 얘기를 합니다. 여기서는 뭐라고 그럽니까? 확정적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. 받아들일 수 없, not acceptable. 받아들일 수 없다는 얘기예요. 또 더 나아가서 한국이 이 세 가지 영역에서 주권을 포기할 것인지에 대해 회의적이다. <laughs> 네. 주권 포기다. 아주 유약하고 아주 비겁한 사람들이다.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. 주권 포기했으니까. 나라가 주권을 포기해요. 대통령이 주권을 포기해요. 외교부 장관이 주권을 포기해요. 이거 미국에서 볼 때 뭐라고 보냐 하면 저런 주권을 포기하는 저런 줏대도 없고 저런 유약하고 저 비겁한 사람들. 아마 속으로 그럴 겁니다. 저런 사람들이 국가의 지도자라고 하는 게 얼마나 참 그 국가의 국민의 백성된 사람들이 불쌍한가. 이렇게 생각했을 거라고 충분히 생각할 수 있죠. 회의적이다. 네, 의심스럽다. 그렇게 정말 할 수 없는 일이, 일이다. 이런 얘기예요. 근데 뭐 미국이 뭐 뭐라고 그래요? 지네들 멋대로 그냥 뭐 미국이 오해할 여지가 없다고? 또 문특보는 또 뭐 미국에 위배되는 뭐 협상이 아니라고 지네들 멋대로 얘기를 합니다. 그 자기들 멋대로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망합니다. 이런 문특보 같은 사람 두 명만 더 있어도 아이고 참 정말 이런 사람 뭐 옆에 둡니까? 왜 공산주의 전에 그 주사파였으면서 저 그 전향했다고 얘기하지도 않는, 그 공산주의자로 볼, 밖에 볼 수 없는, 미국에서 볼 때, 또 애국 시민들이 볼 때, 이런 사람 옆에다 두는 이 문, 문 대통령, 이거 문 대통령 공산주의자 아니냐, 이런 논란이 있는 게 자연, 자연스럽지 않겠습니까? 자, 여기 지금 그 문 특보가 한 이야기를 제가 좀 반박을 좀 하겠습니다. 한국과 일본이 상호 방위 조약을 맺으려면 뭐 한미일 동맹하자고, 군사 동맹하자고 그러니까 한 말입니다. 일본도 정규군과 교전권이 있는 정상 국가로 가야 하는데, 교전권, 정규군, 정, 정규군 다 있는 정상 국가로 가야 하는데, 평화, 일본의 평화 헌법에 따라 현실적으로 어렵다. 어렵다. 또 한국에서 한일 동맹하자고 하면 일본은 호재로 볼 것이다. 그 이제 이 자기들이 교전권, 정규군을 가진 그런 정상 국가로 그렇게 평화헌법을 고쳐서 이제 보통 일반 국가들처럼 그렇게 전쟁할 수 있는 그런 그 헌법을 만들도록 그렇게 나갈 것이다. 그러니까 한미동맹 안 되는 게 당연한 거야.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
웃기지 마세요. 국제정치학자가 이것도 몰라요? 에이비씨도? 나도 아는데? 아니, 평화헌법을 지금 고치려고 하는 건 지금 저 일본에 아주 무든데, 그리고 미국이 이 일본의 평화헌법을 이제, 어, 어, 다시, 에, 그 일반 다른 나라와 같은 그런 일반 헌법으로 그렇게 바꿔나가는 과정에 미국이 승인하지 않고 한미일 동맹하자고 미국이 말했겠습니까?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지금 저 문특보라고 하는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입니다. 사실 이런 거 가지고서 정말 국민을 개돼지같이 여기니까 이렇게 얘기하죠. 이런 거 한마디 쓱 던지면 사람들이 그렇네, 그렇네, 그렇네. 문특보 말이 맞네. 저 사람 뭐 국제정치학자인데 뭐 알지, 알지 않겠어? 알기는 뭘 알아요. 속이는 거지. 미국이 지금 그 앞으로 이 중국이 북한보다 더 큰 문제가 될 걸 알기 때문에 일본과 더불어서 중국을 에워싸는 그 이 전략을 좀 추진하고 있는데 일본이 무장하지 않고 가능합니까? 미국이 다 그 맡아 싸워줄 수 있습니까? 이렇게 되니까 지금 일본의 이 평화헌법을 고치는데 미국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 우리가 뭐 한일 동맹하자 말자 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뭐 평화헌법에 영향을 주고 웃기는 얘기하지 말아요. 문특보. 이게 공부한 사람이에요? 그런 말을 함부로 해. 속이려고 드는 거죠. 우리가 뭐 한미일 동맹 맺고 안 맺고 뭐 그게 일본의 뭐 평화헌법 바꾸고 안 바꾸고 그건 뭐 세 발의 피, 그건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. 한미일 동맹이 정말 우리 민족사의 가장 위중한 때를 만나서 북한 핵이라고 하는 그런 그 문제를 만나서 싸우게 될 때 한미일 동맹 얼마인지 할 수 있죠. 끝나고 나면 뭐 다시 안 하면 되는 것이기도 하고. 또 두 번째, 문특보가 이제 또 변명하고 또 이제 속이는 게 있습니다. 미국이 가진 사드 포대가 일곱 개밖에 안 되는데 한국에 추가 배치하는 건 어렵지 않겠어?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아니, 미국이 사드 포대가 일곱 개인데 그걸로 아주 그냥 영원히 갈 것 같습니까, 문특보? 무슨 얘기를 그렇게 합니까? 속일 게 없어서 이런 걸 속여요? 미국이 필요하면 일곱 개 아니라 칠십 개 아니라 칠백 개 아니라 칠천 개 아니라 그 이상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실력과 재력이 있는 나라예요. 무슨 얘기를 하자고 하는 겁니까? 창피하지도 않아요? 슬슬 말해가지고 입에 침도 안 바르고 슬슬 말해서 그냥 아주 사람들 속이려고 들고. 세 번째, 미국 엠디에 참여하지 않는다는 입장은 과거 정부로부터 계속돼 왔다. 하고 과거부터 그랬는 거, 뭐, 그 뭐 문제가 될 게 뭐 있냐.
과거 정부하고 지금 정부하고 처한 상태가 같아요? 과거 정부가 지금 저 북한이 핵무장한 그런, 그런 상태에 그 우리 과거 정부가 그렇게 그런 상태에 있었습니까? 아니잖아요. 다른 상태 아닙니까? 그리고 우리가 미국의 핵, 전략 핵 우산에 우리가 있다고 할 것 같으면 미국과 완전히 지금 하나로 움직여야 되는데 미국의 그 미사일 시스템, 그게 바로 그 핵 억지력, 거기에 아주 그냥 그 핵심인데 거기에 싹 빠지자고? 무슨 얘기하자는 겁니까? 김정은의 특보예요? 김정은 특보? 문특보. 당신은 김정은 특보입니까? 하는 짓 보면 그래. 정말. 아이, 지금 우리 정부가 지금 뭐 얼마나 좀 민족사적으로 최대 위험한 그런 그 시대를 맞은 그런, 그런 때인데 그 상황에 맞춰야죠. 과거 정부부터 계속 그렇게 했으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하지 마셔. 문특보는 균형 외교는 사실 중용 외교로, 중용 외교는 모든 외교의 근본이라며 어느 한쪽에 치우치게, 치우치면 소위 예속, 종속, 의존 관계가 생기고 그러면 외교적 운신의 폭이 좁아질 수 있다고 지적했다고. 맞아, 그럴듯해요. 네. 균형 외교, 중용 외교, 양다리 걸치기 하자고 하는 거 아닙니까? 뭐 그냥 툭 털어놓고 얘기합시다. 예. 간에 붙었다, 쓸개 붙었다 그런 얘기 하자는 거 아닙니까? 그걸 뭐 균형 외교, 중용 외교 뭐 이런 용어 갖다 써붙이는 거 아닙니까? 이 한미 관계는 동맹이고 한중 관계는 전략적 동반자이므로 그에 맞춰서 가면 된다. 미, 중국이 우리를 돕습니까? 북, 우리 통일 안 되는 거 막고 있고, 통일 안 되게 막고 있고, 또 계속해서 북한이 뭐 여러 가지 그동안 많이 도왔잖아요. 그래서 핵무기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? 그 우리를 위협하게 만들지 않았습니까? 미국은 어땠습니까? 우리를 진짜 많이 도왔죠. 어떤 사람들은 미국이 뭐 무기 팔아먹으려고 뭐 그런다고 그러는데, 미국이 물론 세계 각국에, 각곳에 무기를 팔길 원하겠죠. 그렇지만 무기를 왜 삽니까? 쓸데도 없는데 우리가 삽니까? 또 뭐 미국이 뭐 긴장을 조성해서 뭐 북한하고 뭐 긴장을 조성해서 뭐 우리한테 무기 팔아먹으려고 그런다고 거짓말 하지 말라. 북한식으로 얘기하면 거짓말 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겁니다. 우리가 필요하니까 사는 거죠. 그리고 북한이 평지풍파를 일으킨 거 아닙니까? 핵무장하고. 한미동맹이 상당히 중요하지만 여기에 모든 것을 베팅하다 거기에서 차질이 생기면 어디로 가느냐? 그래서 헤징을 해야 된다. 뭐 헤지 펀드를 하자는 얘기입니까? 참.
그렇게 쓸개에 붙었다 간에 붙었다 하면 이 중국 사람들도 그럴 거예요. 저 한국 저거 형편없다 저거. 언제 또 중, 저 미국 쪽으로 갔다 찰싹 붙었다가 또 언제 또 우리 쪽으로 찰싹 붙었다가 언제 저는 아주 나쁜 놈들이다. 이렇게 안 보겠습니까? 이런 문특보 보면 야, 참 저런, 저런 사람이 있으니까 아, 저, 우리가 되지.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? 뭘 그렇게 그냥 가지고 진짜 어, 비판을 그렇게 심하게 합니까? 뭐 이런 말도 하니까 비판도 좀 그렇게 예, 각자의 의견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. 미국은 어떻습니까? 또 여기 뭐 문특보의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. 보험을 드는 입장에서라도 모든 국가와 관계를 유지하고 운신의 폭과 외교적 지평을 넓힐 필요가 있다며 과도한 것을 피하고자 균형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는데 차라리 중용 외교라고 했으면 좋았을 것이다. 이거는 약소국 입장에서는 쓸개에 붙었다 간에 붙었다 하는 겁니다. 강대국이 균형자 노릇을 하고 균형 외교를 할 수 있지 약소국은 그렇게 못하는 겁니다. 특별히 이런 그 중차대한 시기에 한미, 지금 소련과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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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러시아와 지금 그 중국과 북한이 한통속이 돼 있고 이런 중요한 시점에 뭐 왔다 갔다 해요? <laughs> 참. 미국은 어떻습니까? 어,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국회에서 저는 한국이 신뢰할 수 있는 동맹국이라는 것을 믿습니다. 그런데 지금 앞에서 뭐 균형 외교니 뭐니 보험을 드느니 뭐 배팅하느니 헤징하느니 간에 붙었다 쓸개 붙었다 양다리 걸치기 하고 이러는 거. 아니 미국은 뭐 바보입니까? 그런 사람들 계속 돕게 해요? 그런 사람들하고 계속 신뢰관계를 구축하게 해요? 나라를 말아먹고 망하게 하자는 그런 말입니다. 일본은 뭐, 뭐, 그 생각이 없고 똑똑하지가 못해서 뭐, 뭐 소위 뭐 중용 외교니 뭐, 뭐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그 일 못합니까? 혼자 잘난 체하고 말이죠. 나라를 위험하게 만들고. 한국은 신뢰할 수 있는 동맹국이 돼야 합니다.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하면요. 누가 신뢰합니까? 인간적으로 봐도요. 문특보 사람부터 되십시오. 어, 여러분 이제 이 그 동영상을 시청하셨는데 다른 동영상을 제가 소개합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태극기 애국 시민들에게 보낸 뜨거운 찬사와 약속 및 헬조선파에게 보낸 강력한 책망과 경고.
아마 이 동영상 음, 있고 아마 한두 시간 내에 여러분이 에, 떠오르는 걸 보실 겁니다. 또 씨엔엔이 본 트럼프 대통령의 한국 국회 연설의 오 대 순간, 이걸 제가 번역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올려, 어, 어, 이 올려놓을, 올려놓게 되는데 아마 이게 벌써 떠 있는지도 모르고요. 네, 여러분이 에, 뭐 조금 늦을 수도 있고요. 네, 이 두 가지 여러분이 에, 시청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아, 여러분이 또 이 웹사이트를 들어오셔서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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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이십일 처치 점 컴 이리로 들어오셔서 다른 메시지들을 시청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